현재 미국 정부는 최근 자국에서 벌어진 광경을 목도하고 그야말로 당혹감과 충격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바로 미국 정부가 자국의 위상을 뽐내기 위해 야심차게 개최한 방산전시회에서 정작 미국 기업들은 뒷전으로 밀려나고 한국 기업들만 주목받는 광경이 눈앞에 펼쳐졌기 때문입니다. 이와 관련해 미국의 대표적인 방산 매체로 잘 알려진 디펜스 뉴스는 최근 미국에서 세계 최대 규모로 진행된 방위산업 박람회에서 유독 한국 부스만 대성황을 이룰 정도로 오늘날 한국산 방산무기의 인기가 하늘을 찌를 기세라며 매우 큰 부러움을 나타냈습니다. 먼저 이 매체는 한국의 방위산업 수출액이 해가 갈수록 사상 최고치를 갈아치우고 있다고 극찬했습니다. 이는 당장 올해만 하더라도 한국의 방위산업 수출액이 백오십억 달러를 달성함으로써 전년에 세운 칠십이억 오천만 달러를 두 배나 넘어섰기 때문입니다. 더군다나 호주와 말레이시아에 더해 노르웨이와 사우디를 상대로 남겨놓고 있는 잠재적인 거래를 감안해봤을 때 올해 연말쯤에는 이백억 달러 달성도 문제가 없다는 것입니다. 특히 한국산 방산무기가 이처럼 큰 성장세를 기록하게끔 한 효자 상품은 뭐니뭐니 해도 케이 나인 자주포를 손꼽을 수 있는데 이미 한국과 인도는 물론이고 호주와 핀란드를 비롯해 노르웨이와 에스토니아뿐만 아니라 튀르키예에 더해 폴란드와 이집트에 이르기까지 전 세계 곳곳에서 케이 나인 자주포를 도입하기 위해 혈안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지난 이월에 이집트와 가졌던 십칠억 달러 규모의 계약에서는 프랑스와 러시아 같은 쟁쟁한 경쟁자를 물리칠 만큼 케이 나인 자주포의 명성이 독보적인 위치에 올라섰음을 대내외에 여지없이 과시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미국의 방산 매체인 디펜스 뉴스는 비단 케이 나인 자주포뿐만 아니라 다른 한국산 방산무기들 또한 마찬가지로 전 세계적인 열풍을 일으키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바로 최근에 있었던 한국과 폴란드의 방산 계약만 하더라도 한화디펜스의 케이 나인 자주포는 물론이고 한국항공우주산업의 에프에이 오십 경전투기와 현대로템의 흑표전차까지 도입하고 나섬으로써 한국산 방산무기의 우수성을 전 세계에 제대로 각인시켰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한화디펜스가 개발한 레드백 장갑차 또한 마찬가지로 미국의 군용 차량 기업인 오시코시 디펜스와 손잡고 오십사조 원 규모의 미국 육군 현대화 사업에 입찰키로 한 데다가 호주의 차세대 보병 전투 차량 도입 사업에서도 세계 삼 대 방산기업으로 알려진 영국의 벨시스템즈를 제치고 최종 후보에 들어가는 기염을 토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디펜스 뉴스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을 계기로 한국의 방위산업이 동유럽뿐만 아니라 북미 국가들에게도 이상적인 파트너로 자리매김하고 있다고 치켜세웠습니다. 이는 이천일 년에 벌어진 구일일 사태로 인해 미국을 비롯한 서방의 주요 국가들이 테러와의 전쟁에 휘말린 탓에 재래식 무기를 개발하기보다는 오히려 정보전에 집중한 반면에 한국의 방위산업은 한국전쟁이 휴전된 천구백오십삼 년부터 줄곧 재래식 전쟁에 집중해옴에 따라 서방 국가들과 비견할 수 없는 막강한 무기체계를 보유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Service academies to see who is best. Cadet Becky Malone explains who the enemy.
그도 그럴 것이 한반도는 현재까지도 지정학적 상황으로 인해 북한뿐만 아니라 한국을 상대로 끊임없이 도발을 일삼는 중국과 일본까지 상대해야 하는 만큼 자주포와 함선을 비롯한 무기 시스템을 대량으로 생산할 수 있는 인프라를 필수 불가결하게 갖출 수밖에 없었는데, 공교롭게도 오늘날 증대되고 있는 신냉전 질서에서 가장 이상적인 시스템으로 추앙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를 증명하듯이 현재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을 목도하고 있는 동유럽 국가들을 비롯해 스칸디나비아와 발트해 국가들은 이 년이나 사 년 뒤가 아니라 지금 당장 최신 재래식 무기를 필요로 하고 있는데, 이를 신속하게 제공할 수 있는 국가는 지구상에서 한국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미국 매체는 전 세계 많은 나라들이 오늘날 미국산 방산무기보다 한국산 방산무기를 대거 도입하고 나선 것은 한국 기업들이 미국은 절대 쫓아갈 수 없는 막강한 판매 전략을 구사하고 있기 때문이라며 감탄과 탄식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는 최근에 일본 매체인 니케이 아시아가 특집 뉴스로 보도한 것만 놓고 보더라도 한국 기업들은 이른바 맞춤형 판매 전략을 펼쳐오고 있는데, 구매 국가의 안보 상황과 재정 상태는 물론이고 산업 구성에 대해서도 철저히 분석함으로써 이를 통해 상대 국가와 공동으로 무기를 생산하거나 재정적인 형편이 어려운 국가들에 대해서는 비교적 저렴한 중고 제품을 판매하는 방식도 주저없이 제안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미국 기업과 달리 한국의 방산 기업들은 기술 이전에 대해서도 매우 유연한 입장을 내세우고 있는데, 이는 단순히 무기 시스템만 판매하는 매우 협소한 협력에서 벗어나 기술적인 가치를 함께 공유하는 진정한 동맹관계를 구축함으로써 한국산 방산무기를 그 나라의 주력 자산으로 자리매김시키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매체는 한국의 방산무기는 가히 케이팝과 다름없다고 극찬했습니다. 실제로 이 매체는 최근 스톡홀름 국제평화연구소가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한국의 최근 오 년간 방위산업 수출액은 이전 기간에 비해 무려 백칠십칠 퍼센트나 증가하는 기염을 토하면서 기어코 세계 팔 위 방산대국으로 올라선 것만 보더라도 이를 여실히 대변해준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는 한국이 그 기간 동안에 중국과 영국을 넘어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한 국가라는 것을 의미한다. 스웨덴 싱크탱크에서 일하는 시몬 베제만 연구원은 아마 내년쯤이면 한국의 순위가 더 올라갈 것이라고 말했다. 그들은 지난 이십 년 사이에 가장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는 것이다.
바로 한국의 방산순위가 영국과 중국을 넘어서는 것에 만족하지 않고 더 높은 곳을 향해 끊임없이 질주함에 따라 기어코 세계 사 강의 방산강국으로 발돋움하려 한다는 것입니다. 특히 한국의 이 같은 성장을 눈여겨본 스웨덴의 군사 전문가들은 한국의 방위산업이 마치 케이팝과 다름없다고 분석하고 있는데, 이는 달리 말해서 한국의 방산무기가 동서양을 가리지 않고 세계의 많은 국가들로부터 아낌없는 찬사를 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디펜스 뉴스는 이미 십 년 전부터 한국의 방위산업은 케이팝과 마찬가지로 동남아시아에서 선풍적인 인기 열풍을 일으켰고, 이를 발판 삼아 오늘날에는 전 세계를 무대로 종횡무진을 거듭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는 한국의 방위산업이 필리핀과 태국을 비롯해 말레이시아에 이르기까지 동남아시아의 전통적인 고객을 넘어 이제는 호주와 아랍에미리트는 기본이고 심지어 영국과 북유럽에서도 엄청난 영향력을 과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일부 관측통들은 한국이 자동차와 스마트폰을 비롯해 반도체와 컨테이너선에 이르기까지 모든 제조 분야에서 오랜 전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한국의 번창하는 방위산업을 믿기 어렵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금융기관에서 일하는 바이런 칼런 상무는 그들이 수출하는 것은 케이팝뿐만이 아니라고 말했다. 그는 한국이 북쪽 국경으로부터 상당한 안보 문제에 직면해 있고 또한 그들은 세계적으로 경쟁력 있는 기술 강국임을 입증하고 있기 때문에 방위산업에서 신흥강국으로 올라선 것이 왜 놀라운 일이냐고 반문했다.
그러면서 이 매체는 한국이 세계 최고의 방산강국으로 올라섰음을 증명하듯이 최근 미국에서 진행된 방위산업 전시회에서도 똑같은 광경이 연출됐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는 미국 육군협회가 워싱턴에서 주최한 세계 최대 규모의 육군 방위산업 전시회에 미국과 영국을 비롯해 칠백여 개가 넘는 방산기업이 참여했음에도 불구하고 유독 한국 부스만 문전성시를 이뤘다는 것입니다. 특히 그 중에서 단연 돋보였던 것은 한국의 명불허전 방산 제품인 케이 나인 자주포와 케이 텐 탄약운반 장갑차를 생산하는 한화디펜스 부스였는데 이곳에는 행사기간 내내 발디딜 틈도 없이 구름인파가 몰려들었다는 것입니다. 때문에 이 매체는 미국에서 개최된 이번 전시회가 정작 미국 기업들이 아닌 한국 기업들만 주목받음으로써 이른바 주객이 전도되는 광경마저 연출됐다고 감탄했습니다. 하지만 이 매체는 한국 기업들의 이 같은 세계적인 위상이 결과적으로 미국의 군수산업에 큰 타격을 입힐지도 모른다고 생각하겠지만 꼭 그렇지만은 않다고 보도했습니다. 바로 미국 정부가 러시아와 중국의 패권에 맞서 동맹국들의 안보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 부단한 노력을 펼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미국의 방위산업은 세계 각국의 방위 수요를 전혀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데 유독 한국 기업들만큼은 이를 성공적으로 구현하고 있기 때문에 미국 정부로서는 한국 기업들이 천군만마와 다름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미국의 방산 매체인 디펜스 뉴스는 끝맺은 말로 다음과 같은 의미심장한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미국의 연구센터에서 외교정책과 국방 프로그램을 연구하고 있는 피터리는 미국의 방위산업기지가 가까운 미래의 모든 방산 요구를 기적적으로 수용할 수 있는 수준으로 확대되지 않는 한 한국의 급성장은 미국이 환영해야 할 일이라고 말했다.
결국 미국 매체의 이러한 보도는 우리의 주권과 우리의 영토는 우리 스스로 지키겠다는 일념 아래 끊임없이 자주국방에 매진해왔던 우리의 저력이 마침내 세계 초강대국이라고 일컫어지는 미국의 위상마저 넘보고 있음을 매우 사실감 있게 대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